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주사입니다. 자, 이번에 오랜만에 제품 개봉기로 찾아뵙습니다. 정말 고가의 제품이에요. 제 입장에서는 상당한 고가의 제품을 여러분들께 가져왔습니다. 바로 GTX 970 ENTX의 제논 GTX 970 슈퍼 제트 스트림입니다. 와, 그래픽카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GTX 750 Ti였는데 상당히 게임 녹화하는데 문제가 됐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게임 중 3개가 FHD로 안 돌아가는 문제 때문에 상당히 곤욕을 치렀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FHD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됐어요. 자, 그럼 바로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가 일단은 얼마나 크냐면 제가 이거를 이제 매장을 가서 구매를 했거든요. 들고 오는데 조금 힘들었어요. 들고 오는데 일단은 박스가 얼마나 큰지 일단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얼마나 크냐면 제가 GTX 750 Ti 정품 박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크기 차이가 요 정도 납니다. 네, 크기 차이가 요 정도 나요. 자, 750 Ti는 이제 거의 또 박스 안에 넣어두셔야겠죠, 이제. 보시면 이렇게 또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편리하게. 일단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박스 열어보면 꺼내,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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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거 성스러운 거야, 이거 성스러운 거. 이거 성스러운 거야, 이거는. 오케이. 안에는 이제 디비전 이제 프로모션 코드가 한번 들어 있습니다. 이제 디비전 프로모션 코드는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 보면 이건 뭐야? 엔비디아 지포스 그린 크리스마스. 무료 온라인 그것도 이거 GTX 이제 구매한 거 이제 경품 이것도 하는 것도 있네요. 나이스. 요거는 뭐냐? 요거는 이제 미니, 이거 HDMI, 미니 HDMI 커넥터네요. 네, 미니 HDMI 젠더 커넥터가 있고요. 여기 보면 다른 거 더 있나? 일단 박스가, 와, 세상에, 세상에 이게 그래픽카드예요. 와, 진짜 커요. 진짜 커요, 진짜. 우와, 견고하게 포장된 거 봐. 일단 제품을 꺼내보겠습니다. 일단은 조심스럽게 꺼내볼게요. 네. 밑에는 뭐 드라이버 CD 같은 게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딱히 뭐 보여드릴 만한 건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밑에는 박스처럼 되어 여기 박스처럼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네, 그래픽카드 보조 이제 전원 연결 케이블 하는 것도 있고, 이제 보면 이제 젠더도 있고 DVI를 이제 D 서브를 네, DVI로 바꿔주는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볼 게 없어요.
어우, 진짜 박스 크다. 와. 자, 일단 그래픽카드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plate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제품은 무리가 안 갈 거라 생각을 해요. 일단은 포장도 상당히 견고하게 되어 있어요. 플라스틱으로 이제 완전히 이제 되게끔 되어 있고, 와, 이게 그래픽카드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그래픽카드예요, 이 그래픽카드. 제트스트림에 적혀있고요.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여기 보시면 backplate로 이제 그래픽카드가 휘어지는 걸 방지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면 와, 정말 큽니다. 쿨링 팬 크기가 일단 얼마나 큰지 제가 직접 제 그래픽카드를 나중에 제가 설치할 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지금까지 GTX 970 개봉기였고요. 다음에는 설치 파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 파트로 넘어왔어요. 자, 보면 이제 제 컴퓨터 본체가 여기 있고요. 보시면 이제 한번 열어서 그래픽카드를 바꿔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970 그래픽카드를 얼마나 갖고 싶었는데 이거를. 마침 디비전도 이제 프로모션 진행을 해서 이제 디비전도 얻을 겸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케이스 열고요. 드라이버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드라이버도 이렇게 있고요. 일단은 이 가이드부터 풀어야겠네. 일단은 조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그래픽카드를 분리를 하도록 할게요. 상당히 저 나사 근데 불편하게 박혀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걸 먼저 풀어버립시다. 일단 나사를 먼저 풀어버리고, 일단은 그래픽카드 나사는 분리했고 이제 이 가이드를 풀어 제끼고요. 가이드 푼 거 좋은데 이제 요거를 가이드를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좀 큰 드라이버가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큰 드라이버가 있죠? 그래픽카드 이게 참 좋은 게 이게 거의 그래픽카드가 휘어지는 걸 방지를 해주니까 이 지포스 GTX 970도 이제 꽤나 크기가 커서 backplate가 있다 하더라도 좀 휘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 케이스를 산 게 정말 잘했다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가이드를 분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조 전원 케이블하고 하나가 돼가지고 지금 이게 약간 오케이 아니지만, 자, 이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뽑아내면 되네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까지 쓰고 있던 750 Ti가 무사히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네, 조금만 더 돌릴게요. 이게 750 Ti고요. 다시 비교를 해드리자면, 잠깐만, 이거 무거울 것 같은데 이거 한 손 들기 너무 커가지고 이게 조심해서. 자, 보이시나요? 어우, 힘들어 이거 들고 오기도.
이렇게 잡아야겠다. 이렇게. 자, 보시다시피 크기 차이가 좀 나요. 이게 보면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크기 차이가 나죠. 확실히 크기 차이 날 거야 아마. 오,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일단은 750ti를 잠시 이쪽에 두고요. 예, 어우씨, 이 어마무시한 크기의 970을 달아보겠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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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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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근데 잠깐만, 얘 들어가겠니 이거? 이거 위에 케이블 떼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잠시만요. 뺄 게 있습니다. 이거 책상 잠시 두고요. 오케이, 이 상태에서 떼어냈고요. 자, 이제는 보조전원도 필요하기 때문에 보조전원 케이블 따로 지금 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뒤에서. 상당히 귀찮겠는데 일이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방해 받으면 안 되는데. 야, 이 방해 받으면 어쩌라는 거니? 아, 지금 3.0 때문에 지금 방해가 받는데, 제 위치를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어차피 뒤에 빼야 되니까 지금. 아우, 상당히 이거 좀 힘들어지겠네 이거. 그냥 끼우면 되겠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안 될 것 같네 지금. 케이블 뒤로 뺐다가 다른 쪽으로 돌려서 끼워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오케이, 다시 한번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없나 이거. 죄송합니다. 잠시 영상을 정지하도록 하고 장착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돌아왔습니다. 지금 일단은 장착을 완료했어요. 장착을 완료하고 이제 케이스를 닫고 이제 시험 가동을 하면 되는데 제발 잘 되길 좀 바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얼마나 주고 산 건데 이게 사자마자 망가지면 솔직히 좀 저는 솔직히 많이 억울할 것 같아요. 일단은 조립이 쉽진 않았어요. 일단은 제가 좀 쉬울 거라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방해받는 요소가 너무 많아가지고 쉽게 설치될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설치 다 했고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